안녕하세요. 케이비오 리그의 오늘을 가장 빠르게 정리하는 스포츠 포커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기록이 아닙니다. 숫자보다 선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스무 살이 좌완 투수 배찬승, 타로마스터의 말보다 자신의 방향을 먼저 택한 선수입니다. 해외가 아닌 삼성, 미래가 아닌 현재. 왜 그는 이렇게 빠르게 주목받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선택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지금부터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이천이십오 시즌 가장 확실하게 얻은 이름은 배찬승이다. 배찬승은 데뷔 초반부터 팀의 방향성과 정확히 맞물린 투수다. 삼성 라이온즈는 오랜 기간 좌완 파워피처에 목말라 있었다. 배찬승의 등장은 우연이 아니라 준비된 결과에 가깝다. 그는 빠르게 일군 전력으로 분류됐다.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즉시 활용 가능한 자원이었다. 팀은 그를 조심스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키우기 시작했다. 배찬승은 마운드에서 주눅들지 않았다. 젊은 투수에게서 보기 드문 태도였다. 이 점이 구단의 신뢰를 빠르게 끌어올렸다. 전체 삼 순위라는 숫자보다 중요한 맥락이 있다. 배찬승의 드래프트 순보는 평가를 낮추는 기준이 아니다. 이천이십오 신인 드래프트는 상위 자원들의 편차가 크지 않았다. 정현우와 정우주가 먼저 호명됐을 뿐이다. 배찬승은 언제든 일 순위로 불려도 이상하지 않은 카드였다. 삼성은 이를 알고 있었다. 게다가 대구고 출신이라는 점은 상징성이 컸다. 지역과 팀, 팬을 자연스럽게 잇는 서사가 만들어졌다. 이런 배경은 선수에게도 동기부여가 된다. 배찬승은 기대를 부담으로 여기지 않았다. 좌완 평균 백오십일 점 육 킬로미터가 가지는 의미는 단순하지 않다. 배찬승의 구속은 현재 케이비오 리그 환경에서 매우 희귀하다. 좌완 투수가 평균 백오십일 킬로미터를 넘긴다는 것은 구조적인 강점을 뜻한다. 순간적인 최고 구속이 아니다. 경기 중 반복해서 나오는 수치다. 이는 체력과 메커니즘이 이미 안정 단계에 있다는 의미다. 타자 입장에서 좌완 백오십 킬로미터는 체감이 다르다. 릴리스 포인트가 보이지 않는다. 공의 각도가 늦게 들어온다. 배찬승의 포심은 단순히 빠르기만 한 공이 아니다. 회전수와 궤적이 일정하다. 이 때문에 헛스윙 비율이 높다. 좌타자 상대 시 위력은 더욱 커진다. 이의리와 자주 비교되지만 활용 방식에 따라 다른 길을 갈 수 있다. 배찬승은 짧은 이닝에서 더 강한 구위를 보여줄 타입이다. 이 점이 불펜에서 먼저 쓰인 이유다. 선발과 마무리를 모두 논할 수 있다는 점이 가치다. 배찬승은 특정 역할로 한정하기 어려운 투수다. 선발로 간다면 이닝 소화 능력을 키워야 한다. 마무리로 간다면 멘털 관리가 핵심이 된다. 삼성은 이 두 가능성을 동시에 열어두고 있다. 그래서 첫 시즌부터 선발 전환을 시도하지 않았다.
불펜에서 경험을 먼저 쌓게 했다. 압박 상황을 먼저 겪게 했다. 이 과정은 성장에 필수적이다. 배찬승은 이 선택을 받아들였다. 역할에 불만을 드러내지 않았다. 이 태도는 향후 보직 변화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한다. 삼성은 급하지 않다. 이 점이 배찬승에게는 행운이다. 셋업맨으로 보낸 첫 시즌은 계산된 선택이었다. 삼성 라이온즈는 배찬승을 시험하지 않았다. 대신 보호했다. 육십오 경기라는 숫자는 적지 않다. 하지만 이닝과 상황은 철저히 관리됐다. 추격조부터 시작했다. 점점 중요한 순간으로 이동했다. 십구 홀드는 우연이 아니다. 신뢰의 결과다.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일은 수치 이상으로 안정적이었다. 불펜 투수에게 중요한 것은 흐름이다. 배찬승은 시즌 내내 큰 기복 없이 던졌다. 이 경험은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다. 위기 상황에서 숨을 고르는 법, 실점 후 다음 경기로 넘어가는 법. 이 모든 것이 쌓였다. 이런 과정이 없으면 선발 전환도, 마무리도 불가능하다. 삼성은 가장 안전한 길을 택했다. 배찬승은 그 길을 성실하게 걸었다. 더블유비씨와 아시안게임은 기회이자 시험대다. 배찬승의 이름이 대표팀 명단에 포함됐다는 사실 자체가 메시지다. 데뷔 이 년차 투수가 더블유비씨 전지훈련 명단에 들어갔다. 이는 구위에 대한 신뢰다. 국제무대는 공 하나, 상황 하나가 다르다. 하지만 배찬승의 스타일은 단기전에 적합하다. 강한 직구, 짧은 이닝, 명확한 역할. 아시안게임 역시 마찬가지다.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 이 무대에서 흔들리지 않는 경험은 큰 자산이 된다. 삼성은 이 경험을 성장의 일부로 보고 있다. 타로 콘텐츠가 화제가 된 이유는 따로 있다. 타로마스터의 말은 배찬승의 잠재력을 자극했다. 외국으로 가야 성공한다는 말. 이 발언은 자극적이었다. 그러나 본질은 재능 인정이다. 배찬승은 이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대신 자신의 위치를 먼저 돌아봤다. 지금은 나갈 때가 아니라 쌓을 때라는 판단이다. 이 반응이 더 주목받았다. 배찬승이 꺼낸 답은 삼성이었다. 해외보다 먼저 말한 이름이 삼성 라이온즈였다. 일곱 년이든 이십 년이든이라는 표현은 과감하다. 그러나 가볍지 않다. 그는 팀의 육성 방향을 이해하고 있다. 지금의 자신이 어떤 단계인지 알고 있다. 이 말은 팬들에게 강하게 남았다. 팀에 대한 신뢰이자 약속이다. 이 선택은 당분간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중요한 것은 타로가 아니라 태도다. 젊은 투수에게 가장 중요한 자산은 방향성이다.
배찬승은 조급하지 않다. 역할을 받아들인다. 배우는 자세를 유지한다. 이 태도가 구속보다 더 큰 무기다. 삼성은 이 점을 높게 본다. 그래서 시간을 준다. 종신 삼성맨이라는 말이 부담이 되지 않는 이유. 말과 행동이 일치한다. 배찬승은 보여주고 있다. 마운드에서의 태도, 훈련에서의 집중도 모두 일관된다. 이 점이 기대를 만든다. 다음 단계는 지속성이다. 구속은 이미 증명됐다. 이제는 시즌 전체를 버티는 힘이다. 컨디션 관리, 투구 패턴의 다양화, 위기 대응 능력. 이 모든 것이 쌓여야 한다. 삼성은 이 과정을 기다릴 것이다. 팬들에게 던지는 질문. 배찬승은 어떤 투수가 되어야 할까? 선발인가? 마무리인가? 아니면 불펜의 중심인가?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 배찬승은 아직 시작 단계에 있다. 그러나 방향은 분명하다. 삼성 라이온즈의 시간과 함께 간다. 감사합니다.